사랑에 빠졌나?
아니, 뭔 소리야.
괜찮아. 형만 믿어봐. 내가 다 도와줄게. 일단 넌 이 촌스러운 안경만 벗으면 더 잘생겨져.
그게 뭔 소리야.
아, 봐봐. 요즘 누가 이런 촌스러운 안경을 쓰냐? 너도 이 렌즈만 끼면 잘생겨질 수 있어. 봐봐. 자, 이걸 눈에 껴봐.
어떻게 끼는 거야?
오.
아!
아, 그게 아니지. 딱 봐봐. 눈을 딱 뜨고, 어? 눈 감지 말고 내가 해줄게. 딱 그냥.
아! 아이씨.
하, 안 되겠다. 이 방면엔 전문가가 있어. 불러줄게. 어, 여보세요. 아니, 지금 유성이가 렌즈를 못 낀다니까? 어, 어, 거기, 거기, 거기. 어, 빨리 와, 빨리 와. 어. 왔어. 뭔데?
무슨 일인데?
아니, 유성이가 렌즈를 못 낀다니까?
뭐? 다시 껴봐.
아! 아! 아, 또 안 돼.
아, 멍청한 놈. 이 위에 잡고 다시 해봐.
이렇게?
그렇지. 그렇게 천천히 눌러, 천천히.
아!
그렇게 쫄아가지고 여자 어떻게 꼬실래? 자, 눈을 딱 뜨고 잡아.
아! 뭐야, 뭐야? 뭔데, 뭔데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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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?
아, 로, 로빈. 앞에 안 보여. 아, 로빈, 로빈?
나 아닌데?
아, 나 여기 있잖아. 뭐 하는 거야? 아, 진짜.
아니야. 아니야. 나 렌즈 안 껴도 될 것 같아.
아니, 니 그 촌스러운 안경으로 절대 구경 못 한다니까? 벗어야 돼, 너는. 너 렌즈가 답이라니까?
뭐야? 성공했어. 들어갔어.
오! 오! 진짜네? 오! 야, 그럼 반대쪽도 연습해보자. 반대쪽.
저기. 네?